고요했던 북미 축구 대륙이 다시 한번 격렬한 흥분에 휩싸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늘 그랬듯 태극마크를 달고 유럽 무대를 호령하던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이 서 있습니다. 볼리비아전에서 터져나온 그의 환상적인 프리킥 골은 단순한 A매치 득점을 넘어 이미 MLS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폭발적인 영향력을 예고하는 서곡이었습니다. 한 국가대표 평가전에서 터진 그의 환상적인 한방이 어쩌면 단순히 축구 경기를 넘어선 하나의 문화현상처럼 캐나다 밴쿠버의 티켓 판매 기록을 갈아치우고 LAFC 우승 배당률을 뒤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손흥민이 볼리비아를 상대로 터뜨린 그 프리킥 골은 단순한 득점을 넘어선 완벽한 타이밍과 궤적의 예술 작품이었다. 수비벽을 넘어 골문 상단 구석으로 휘어져 들어가는 그 슈팅은 MLS 사무국이 공식 소셜미디어를 통해 "Oh my God이라는 감탄사와 함께 영상을 공유하고 그의 프리킥 마스터 칭호를 다시 한번 공인할 정도로 충격적인 미학적 완성도를 자랑했다. 이 놀라운 골이 왜 북미 축구 팬들의 심리를 즉각적으로 사로잡았는가? 그 이유는 그 득점이 손흥민이 MLS 데뷔전 이후 FC 댈러스를 상대로 터뜨리며 MLS 올해의 골을 수상했던 그 데뷔골의 궤적과 소름 돋을 정도로 유사했기 때문이다. 팬들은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은 그의 발끝에서 LAFC 운명을 예고하는 데자뷔를 경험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프리킥 상황에서 수비벽의 미세한 틈을 읽어내고 골키퍼의 움직임을 예측하며 그 모든 변수를 무력화하는 차원이 다른 킥력을 발휘하는 손흥민의 기술적 완성도가 이미 MLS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자리 잡았다는 증거다. 볼리비아전 골은 다가오는 플레이오프라는 거대한 전쟁을 앞두고 그가 여전히 세트피스의 지배자로서 가장 날카로운 무기를 장전하고 있음을 만천하에 과시한 선언문과 같았다. 그리고 이 예술적 선언은 즉각적으로 상업적, 대중적 성공으로 이어졌다. 오는 주말 치러질 LAFC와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서부 컨퍼런스 4강 플레이오프 경기는 캐나다 축구 역사상 전례 없는 흥행을 기록하며 최다 관중 신기록을 경신했다. 이전까지 밴쿠버 홈구장에서 가장 많은 티켓이 팔렸던 경기는 다름 아닌 리오넬 메시가 방문했던 경기였으나 손흥민이 주도하는 이번 경기가 그 기록마저 넘어섰다. 이 엄청난 관중 동원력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다. 북미 축구 시장이 손흥민과 그의 LAFC 합류를 MLS 전체의 위상을 끌어올릴 만한 게임 체인저로 인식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다. 메시의 시대가 저물고 지금 북미 축구는 그들의 리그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새로운 아시아 슈퍼스타의 골 넣는 쇼에 목말라하고 있다. 손흥민의 이 볼리비아전 프리킥은 그가 A매치 기간에도 소속팀 LAFC의 흥행 가치를 얼마나 폭발적으로 증폭시키고 있는지를 숫자로 증명해낸 충격적이고도 흥미로운 사건인 것이다. 팬투표에서 리오넬 메시를 압도적으로 제치고 올해의 골을 수상한 경험이 이미 말해주듯 손흥민은 이제 북미 대륙에서 단순한 외국인 선수를 넘어선 하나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볼리비아전 환상적인 골이 북미를 초토화시켰지만 손흥민 개인에게는 그야말로 긴장 100배의 살얼음판 위를 걷는 듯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 그는 국가대표팀의 캡틴으로서 다가오는 가나와의 평가전을 치러야 하며 이 경기가 끝나는 즉시 지구 반대편의 LAFC로 돌아가 컨퍼런스 4강전이라는 운명의 일정을 소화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 이중적인 의무는 국가대표팀 감독에게도 LAFC 코칭 스태프에게도 풀기 어려운 전략적 딜레마를 안겨준다. 한국 대표팀 감독이 손흥민의 월드컵 풀타임 소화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미 인지하고 있으며 이번 가나전에서는 그를 선발에서 제외하고 오현규 같은 젊은 선수에게 기회를 주려 한다는 보도는 바로 이 딜레마를 해소하려는 고도의 전략적 판단이다. 감독은 손흥민이 출전하지 않더라도 긍정적인 방향을 모색해야 한다는 절박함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월드컵이라는 더 큰 그림을 위한 체력 안배와 전술적 플랜 B, 시위 가동 필요성을 동시에 보여준다. 손흥민을 쉴 수밖에 없었던 지난 최다 출전 기록 행사 당시의 상황을 반면교사 삼아 이번에는 캐나다의 중요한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철저한 조절이 필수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이다. 하지만 아무리 체력 안배가 중요하더라도 주전급 미드필더들이 대거 빠져 플랜 B 가동조차 쉽지 않은 대표팀의 현실은 손흥민의 후반전 투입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게 만든다. 결국 이 상황은 손흥민의 컨디션 관리라는 핵심 이슈로 귀결된다. 그는 시차 적응이라는 물리적 장벽과 피로 누적이라는 생리학적 한계를 극복하고 단 4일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세계 최고 수준의 기량을 되찾아야 한다. LAFC 입장에서 손흥민의 체력은 팀의 우승 가능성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다. 다행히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부앙가가 월드컵 플레이오프에서 탈락하며 손흥민보다 먼저 복귀해 충분한 휴식을 취했다는 점은 LAFC에게 큰 위안이다. 부앙가의 조기 합류는 LAFC가 최상의 전력으로 밴쿠버를 상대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적 자산이 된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의 정신적 지주이자 공격의 핵인 손흥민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MLS 전문가들이 예상한 아주 미세한 차이로 승패가 갈릴 이 경기의 가장 중요한 전략적 결정 요인이 될 것이다. 손흥민이 LAFC에 합류한 이후 팀은 단순한 강호를 넘어 경쟁에서 진정한 우승 후보로 변했을 정도라는 MLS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 이 극적인 변화의 중심에는 손흥민과 데니스 부앙가가 만들어내는 전술적 시너지가 있다. 짧은 기간 동안 12경기에 출전하여 10골 4도움이라는 경이로운 공격 포인트를 합작한 이 듀오는 이미 숫자로 자신들이 MLS를 지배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들의 활약은 LAFC의 공격 전술을 근본적으로 재구성했으며 특히 밴쿠버 화이트캡스와 같은 상대에게는 악몽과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손흥민의 가세는 부앙가에게 단순한 파트너 이상의 의미를 부여했다. 부앙가는 본래 폭발적인 스피드를 바탕으로 라인을 부수고 들어가는 왼쪽 윙어지만 손흥민이 좌측 윙어 또는 중앙지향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부앙가는 더 넓고 더 자유로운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 MLS 전문가들은 이 듀오를 정말 환상적이다, 통제하기 힘든 듀오라고 평가하며 특히 밴쿠버의 수비진이 여전히 불안하다는 점을 지적했다. 이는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LAFC의 전술적 우위를 분석한 냉정한 평가다. 부앙가가 상대 수비 라인을 끌어내리고 손흥민이 그 틈을 이용해 파이널 서드 지점에서 결정적인 슈팅 각도나 프리킥 기회를 만들어내는 패턴은 LAFC 공격의 시그니처가 되었다. 만약 부앙가가 오스틴과의 2차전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라인을 내려와 손흥민에게 공을 배달해주는 역할을 수행한다면 LAFC의 승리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진다. 이는 두 선수의 개인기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전술적 이타심과 이해도가 바탕이 된 플레이이기 때문이다. 한 전문가는 밴쿠버의 뮬러, LAFC의 손흥민과 부앙가 중에 누가 파이널 서드 지점에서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어낼지가 관건이다 라고 언급하며 결국 이 경기가 개인의 능력과 팀워크가 결합된 결정력 싸움이 될 것임을 시사했다. 손흥민 부앙가 듀오는 MLS 컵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이미 한 골 1도움을 터뜨리며 팀 승리에 결정적 역할을 수행했다. 이들의 폭발적인 시너지는 LAFC를 단순히 디펜딩 챔피언 후보가 아닌 진정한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가장 강력한 전술적 무기이며 이 듀오를 막지 못하는 팀은 MLS 우승컵에 도전할 자격이 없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가 손흥민이 이끄는 LAFC와의 경기를 앞두고 캐나다 역사상 최다 관중 기록을 경신한 배경에는 단순한 MLS 플레이오프 이상의 개인적인 라이벌 구도가 숨겨져 있다. 바로 손흥민과 토마스 뮬러의 대결이라는 역사적 서사다. 밴쿠버 구단이 이 두 선수의 역대 맞대결 기록을 상세히 발표하며 경기에 대한 관심도를 극대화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 경기의 흥행 코드가 바로 복수와 명예에 있음을 시사한다. 두 선수는 2011년부터 총 14번의 맞대결을 가졌는데 뮬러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했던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축구 팬들의 뇌리에 가장 깊게 박힌, 그리고 손흥민이 뮬러의 팀을 유일하게 무너뜨린 순간은 바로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독일전이었다.
당시 토마스 뮬러는 독일 대표팀의 상징이자 바이에른 뮌헨의 핵심이었으나 손흥민이 터뜨린 쐐기골에 무릎을 꿇고 월드컵 조별리그 탈락이라는 굴욕적인 역사를 썼다. 밴쿠버 팬들은 이 뮬러를 영입하면서 LAFC의 강력한 우승 도전에 맞설 심리적 방어선을 구축했다. 뮬러 대 손흥민의 대결은 단순한 MLS 선수들의 충돌이 아니라 유럽 축구의 거인과 아시아의 영웅이 북미 무대에서 벌이는 역대급 재대결인 것이다. 이 역사적 맞대결의 서사는 컨퍼런스 4강전 경기들 중 가장 많은 관중을 동원하는 결과를 낳았다. 이 매치업이 메시의 인터 마이애미, 필라델피아, 샌디에이고의 경기보다 먼저 그리고 더 큰 관심 속에 치러지는 것은 이 라이벌 구도의 힘을 증명한다. 그러나 LAFC는 뮬러와의 개인적 대결 구도 외에도 밴쿠버와의 최근 상대 전적이라는 뼈아픈 현실을 극복해야 한다. LAFC는 올 시즌 밴쿠버를 상대로 1무 1패를 기록했으며 특히 홈에서 충격적인 0대1 패배를 당했던 기억은 선수들에게 큰 심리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 경기는 손흥민과 부앙가가 만들어내는 전술적 우위와 LAFC가 밴쿠버에 대한 징크스를 극복하려는 정신적 의지가 충돌하는 고도로 긴장된 심리전의 장이 될 것이다. 뮬러는 밴쿠버의 상징이자 LAFC가 반드시 꺾어야 할 역사적 숙명인 것이다. MLS 컵 플레이오프 컨퍼런스 4강전은 단판 승부의 잔혹한 논리가 지배하는 무대다. 이 단 하나의 경기에 LAFC의 모든 것이 걸려있으며 만약 여기서 패배한다면 이후의 경기들은 관심 가질 이유가 전혀 없어진다는 냉정한 현실이 존재한다. 바로 이 지점에서 손흥민이 LAFC에 가져온 가장 강력하고 주목할 만한 통계적 가치가 빛을 발한다. 그것은 바로 손흥민이 골을 넣은 경기에서는 LAFC가 패배한 적이 없다는 불패의 신화다. 이 기록은 단순한 행운이나 우연이 아니다. 이는 손흥민의 득점이 얼마나 결정적인 순간 팀의 승리를 확정짓는 쐐기 골위 역할을 수행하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다. MLS 전문가들이 대체로 LAFC의 미세한 우세를 예상하는 근거 역시 이 손흥민 효과에 기반한다. 그들은 손흥민과 부앙가 듀오가 파이널 서드 지점에서 만들어낼 결정적인 장면 이 경기의 승패를 가를 것이라고 믿는다. LAFC에게 이번 밴쿠버전은 상대 전적 1무 1패라는 불리함을 극복해야 하는 시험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손흥민의 득점력이라는 확실한 보증수표를 가지고 들어가는 경기이기도 하다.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끈 손흥민의 활약은 그가 큰 경기에서 얼마나 강한 멘탈과 결정력을 보여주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결국 LAFC는 이 경기에서 손흥민의 차원이 다른 킥력으로 프리킥 상황을 만들어내거나 부앙가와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 손흥민에게 득점 기회를 제공하는 단 하나의 공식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한다. 이 경기가 서부 컨퍼런스 결승으로 가는 문을 여는 가장 중요한 열쇠이기 때문이다.
손흥민이라는 불세출의 스타가 북미 대륙의 축구 역사를 새로 쓰는 이 결정적인 순간에 과연 그는 토마스 뮬러라는 숙명의 라이벌을 넘어 LAFC를 영광스러운 컨퍼런스 결승으로 이끌 수 있을까? 모든 이목이 집중된 이 단판 승부에서 손흥민의 득점은 단순한 골을 넘어 LAFC의 우승을 향한 확정적인 예언이 될 것이다. 승리의 징크스를 확신하며 그가 다시 한번 골망을 흔들기를 MLS 전체가 숨죽여 응원하고 있다. 여러분은 손흥민과 부앙가 듀오가 이번 밴쿠버전을 통해 MLS 우승컵을 들어올릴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뮬러의 밴쿠버가 이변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아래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고견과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더 세련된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